오늘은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능력을 주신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본 말씀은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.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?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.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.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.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. 모세는 여전히 하나님과 씨름합니다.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믿지 않고 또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타나지 아니하셨다고 한다는 것입니다. 모세는 그만큼 자신이 없었습니다. 그는 애굽의 왕자로 그 땅의 문화를 배웠고 애굽 사람들을 죽인 후에 미디안의 양떼를 치던 목자였습니다. 그런 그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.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. 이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달려들어도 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고 질문하십니다. 하나님은 모세가 노인인 것을 아십니다. 그는 지팡이를 짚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것을 땅에 던지라고 하십니다. 이 지팡이는 아무런 능력이 없었습니다. 그러나 모세는 순종하여 던졌습니다. 그럴 때 그것이 뱀이 된 것입니다. 그러나 지팡이는, 지팡이라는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. 모세는 지팡이가 뱀이 된 것을 보고 피했습니다. 그것은 본능적인 문제였습니다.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고 하십니다. 이것은 사람의 생각으로는 위험천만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뱀이 돌변하여 모세를 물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. 그러나 모세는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았습니다. 그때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 것입니다. 이 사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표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. 그가 이것을 보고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았을 것입니다. 이제 모세는 애굽으로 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. 하나님의 일은 순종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습니다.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은 순종하지 않음으로 오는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결정할 때 어려움은 사라질 것입니다. 우리 앞에 있는 시험의 문제는 하나님의 손에 맡길 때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. 내 능력으로 안 되는 것도 예수를 만나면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경험하는 자들은 시험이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. 세상의 것들을 다 버려도 예수만을 붙잡아야 합니다. 그것은 우리가 예수로 거듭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온 땅에 충만한 예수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. 사망의 그늘이 있다고 해도 예수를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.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. 그 주님으로 날마다 거룩해지시기를 바랍니다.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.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바라보고 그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